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TS0 26번째 강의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엄청 짧은 강의가 될 거예요. 문장이란 문장 성분의 배열. 드디어 이제 제 5부에 들어왔습니다. 5부는 문장이 배열되는 것에 대한 규칙을 설명하는 단원이고요. 그 30번 오늘 다룰 내용은 이제 문장이란 문장 성분의 배열이다 이 얘기인데 그냥 간단히 말로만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문장이라고 하는 것들이 문장 성분이 배열이 돼서 이루어지는데 거기는 분명히 규칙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규칙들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 알고 있지만 문장은 주어 동사로 시작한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규칙들이 있고 그 기본적인 규칙들에 의해서 문장들이 배열되는 것을 이렇게 정형화시킨 것을 우리가 형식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정형화된 형식은 사실은 기본적인 문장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이게 약간 좀 변칙적인 문장 형태가 나온다라든지 어순이 바뀌는 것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그것을 도움을 주기보다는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5부에서는 분명히 문장의 그 형식을 다루게 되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문장의 형식이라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배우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단원에는 문장이 배열되는 것을 배운다는 얘기입니다. 영어하고 우리나라 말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그거죠. 우리나라 말은 조사가 발달돼 있어서 조사가 있다는 것은 사실 조사만 붙이게 되면 순서가 뒤집혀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탐은 사랑한다 메리를, 사랑한다 탐은 메리를, 메리를 탐은 사랑한다, 메리를 사랑한다 탐은 다 알아들을 수 있어. 우리나라 말은 조사가 발달돼 있어서 조사라고 하는 것이 그 문법적인 그 성분, 그 문장의 성분을 표현해 주기 때문에 어디다 갖다 놔도 정보를 헷갈릴 가능성이 적지만 영어에서는 Tom loves Mary하고 Mary loves Tom은 분명히 다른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완전히 다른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는 위치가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문장 성분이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결정이 되는 것이고 그 문장 성분의 위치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배열될 때는 얘가 뭐다라는 것 규칙을 5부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짧은 내용이어서 선생님이 길게 얘기하려고 해도 할 게 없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